자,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이 문제집에서는 1등급 문제에 들어있어요. 근데 얘가 왜 1등급 문제냐? 우리는 한 2초만 해도 풀 수 있습니다. 정석대로 풀어보면 왜 1등급인지 알겠죠. 그때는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꼼수니까 어떤 식이 나왔을 때 이런 꼼수를 쓰는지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x, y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, 항등식 문제죠. 항등식. 항등식 문제에서 분수꼴이 나왔다. 분수꼴이 나왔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요 내용입니다. 자, 뭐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4분의 ax 플러스 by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게 항상 일정한 값을 가져야 된다. 그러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x 앞에 붙은 거분의 얘랑 y 앞에 붙은 거분의 y 앞에 붙은 거 상수분의 상수는 항상 일정한 비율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야 일정한 값을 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비율을 보는 겁니다. 자, 얘가 얘가 되려면 반이 됐네요. 반이. 그러니까 얘도 반이 돼야 돼서 a는 1이 되겠죠. 1이 되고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요거 기억해 주세요. 하나만 더 연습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ax 플러스 4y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3x 플러스 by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나왔다. 뭐 이런 문제라고 한번 치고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도 관계만 찾으면 돼요. 이렇게 관계 찾아도 되고 이번엔 이렇게 찾아볼게요. 곱하기 2 한 거죠. 그러니까 얘한테 곱하기 2 해서 얘는 8이어야 되고 얘한테 곱하기 2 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얘는 2분의 3이 돼야 되는 거죠. 이렇게 그냥 찾아주는 겁니다. 이 내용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xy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질 때 분수꼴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아, 비율만 찾으면 된다. 요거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 문제 아주 쉽게 풀리죠. 이제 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x 플러스 3입니다. y가 없는 거예요. y가. 그럼 ax, by 6이 나왔다. 자, 여기에 어떠한 x나 y가 들어가더라도 같은 값이 나오려면 비율이 일정해야 되는 겁니다. 곱하기 2 했네요. 그러면 얘도 곱하기 2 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엔 1이 있는 거니까 a는 2가 돼야 되고, 그리고 여긴 0이니까 0에다 곱하기 2 해봤자 0이죠. 그래서 2와 0이 돼서 a 더하기 b라는 값은 2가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꼼수 강의 네 번째 문제였습니다. 할만하죠? 시험에 만약에 나왔다면 여러분들 바로바로 풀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앞으로 꼼수 강의 계속 이제 찍을 거고요. 찍어서 업로드 할 때마다 여러분들 구독해 놓으셨을 테니까 알림이 뜨겠죠. 그때마다 하나씩 한번 한 2, 3분씩만 투자해서 공부하시면 시험 성적은 아마 훨씬 지금까지보다 훨씬 좋아지실 거라고 믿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꼼수만 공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이게 왜 1등급 문제인지, 원래 정석풀이는 어떤지, 이것도 나중에 이제 선생님이 그 1학년, 2학년 내용들을 강의한 것들을 쭉 다시 올릴 건데, 기본 강의에 나머지 정리 올렸던 것처럼 그렇게 쭉 올릴 건데, 그 강의에서 이런 내용들 더 자세히 확인, 이해까지 하셔야 되고, 저희도 연구를 이제 많이 하는데 그 많이 한 연구에 대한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쉽게 써먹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것들은 최대한 저희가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